네, 세 번째 주제는 검찰 소식입니다. 검찰이 요즘 한바탕 태풍이 휩쓸고 지나갔습니다. 이른바 인사태풍이라고 하죠. 제가 7, 8월쯤에 검찰 대대적인 인사가 있을 거다. 7말 8초쯤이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7말에 정성호 법무부 장관이 검찰청에 대한 대대적인 인사 조치를 내렸습니다. 그동안 여전히 현직이라는 타이틀을 달고 수사를 방해하거나 우리 국민들의 속을 뒤집거나 혹은 민주정부가 들어서는 걸 방해했던 검사들 대부분이 쫓겨났습니다. 지금까지 검찰청을 사표를 냈든 아니면 쫓겨났든 윤석열 일당이라고 하죠. 친윤 검사들 중에서 지금 현재 쫓겨난 사람은 이제 20명 정도가 넘어요. 당장 심우정 검찰총장이 사표를 냈고 심우정 검찰총장이 사표 낼 때 맞춰서 이진동 대검 차장도 냈습니다. 그리고 이창수 서울중앙지검장도 냈죠. 기타 등등 많은 사람들이 사표를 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친윤이라는 이유로 사표를 내거나 혹은 법무연수원에 짱 박히게 된 검사들을 다 합쳐보면은 20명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검사장 수가 45명 정도 되는데 그중 절반이 날아간 거죠. 말 그대로 인사태풍입니다. 수구 적폐 언론에서는 이런 인사폭풍이 있을 경우 검찰 조직이 크게 흔들릴 것이다. 사표, 무더기 사표가 나오든 혹은 줄사표가 나오든 검찰 조직이 엄청 흔들릴 것이다 라고 전망을 했었어요. 마치 주문을 거는 것 같죠? 계속 검찰청을 흔들겠다는 겁니다. 근데 저는 사실 불가능할 거라고 봤어요. 왜? 아무리 검사장이 많이 목이 날아간다고 하더라도 일반 검사들이 거기에 부하내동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지금까지 검찰 수뇌부의 변동이 생겼을 때 어떤 검사가 이프로스에 무슨 글을 올리고 사퇴를 했다는 등 이렇게 저항을 하는 그런 모습은 그거는 어디까지나 정치 검사들끼리나 가능한 거예요. 사표 낸 놈도 정치 검사인 거예요. 그래서 낸 겁니다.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정치 검사들이 싹 딸려서 사라졌기 때문에 오히려 검찰청은 조용해졌습니다.
일부에서는 이번 기회에 정치검사와 동일화되는 같은 의미로 여겨지는 검찰청이라는 이미지를 이제 벗을 때가 됐다. 검사하면은 정치검사 이렇게 생각하는데 정치검사가 검찰의 전부가 아니고 그들은 아주 극소수다. 이런 걸 보여줄 때가 됐다. 라는 얘기도 검찰 내부에서 나옵니다. 우리가 하는 얘기가 아니에요. 우린 진작에 한 얘기고. 근데 검사들도 이번에 윤석열 친윤 일당이 사라졌기 때문에 우리 검찰은 조직 측면에서 오래서 좋아졌다 라고 말하는 검사들도 있다고요. 그만큼 현재 검찰청 조직은 빠르게 안정화를 찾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엊그제입니다. 이재명 정부 들어와서 첫 번째 검찰 인사가 단행됩니다. 물론 그 전에도 부분적인 인사는 있었습니다. 검찰총장과 대검차장, 중앙지검장이 사라졌기 때문에 그 자리를 메꾸는 인사가 진행돼야 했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임은정 검사, 이 사람이 서울 동부지검장이 될 수 있었던 것도 바로 심우정하고 이진동 그리고 이창수 중앙지검장이 사표를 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세 자리가 비니까 이 세 자리를 메꾸는 인사가 필요했던 거죠. 자, 메꾸고 난 다음에 본격적인 대대적인 인사가 엊그제 25일자로 단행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검찰 친윤이라고 지목을 받았던 숱한 검사들이 우수수 옷을 벗습니다. 제가 이 보도를 해드리면서 오늘로써 정치검사들은 모두 끝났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왜냐? 이른바 친윤 검사라고 하는 사람들이 줄줄이 사표를 내고 검찰을 떠났기 때문입니다. 송경호, 신봉수, 박기동, 신자용, 권순정, 김유철, 이들은 모두가 윤석열의 꼬붕입니다. 윤석열 꼬붕으로 윤석열의 사실상 정권 찬탈 쿠데타를 도와줬던 사람이죠. 대부분 당시에는 부장검사였습니다. 그런데 윤석열이 집권하자마자 다 이 사람들이 검사장이 돼요. 차장검사, 부장검사 착착 거쳐서 심지어는 고검장까지 갑니다. 송경호, 신봉수, 권순정, 김유철 이 사람들은 고검장이 돼요. 분명히 윤석열이 쿠데타를 시작할 때만 해도 부장검사였는데 그 3년 사이에 초고속 승진을 해서 검사장까지, 고검장까지 된 겁니다. 그러니까 윤석열이가 자기 사람에 대해서는 엄청난 특혜를 베푼 거고요. 그 특혜를 오롯이 받아먹은 자들이 이들인 겁니다.
이 검사들, 친윤 골수 검사들이 자, 이번에 모두 사표를 냈습니다. 뭐 다 들으셨을 겁니다. 그리고요, 아직 사표를 내지 않은 사람들이 있죠. 바로 이영림 춘천지검장, 정유미 창원지검장입니다. 이영림 춘천지검장은 지난번 헌법재판소의 탄핵 결정과 관련해서 헌법재판관들이 일본 순사보다 못하다라는 식의 막말을 퍼부었습니다. 제가 볼 때 이 사람은요, 한직으로 좌천될 사람이 아니고 처벌을 받아야 될 사람입니다. 어떻게 검사가 정치적인 발언을 할 수 있는 거죠? 더군다나 내란 역적을 두둔하는 짓을 했습니다. 검사장이 아니라 얘는 역적으로 처벌을 받아야 됐죠. 정유미 검사, 이 사람은 그닥 뭐 알려진 검사도 아니었고 친윤도 아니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막판에 배팅을 하죠. 바로 임은정 검사를 비난하는 이프로스 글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검사장이 됩니다. 뒤늦게 친윤이 돼서 출세해보겠다라는 사람들이었던 거죠. 이 둘도 이번에 사표를 냈었어야 되는데 사표 안 내고 버티니까 법무연수원으로 보내버렸습니다. 박영진 전주지검장, 허정 대검 과학수사부장 역시 똑같이 법무연수원으로 발령납니다. 이들은 모두가 윤석열에게 아부해서 승진했던 자들입니다. 특히 박영진 전주지검장 같은 경우는 문재인 전 대통령을 기소한 바로 그 원흉입니다. 그러니까 얘들은요, 이거 사실 사표를 받을 게 아니라 감옥에 쳐넣었어야 되죠. 근데 현실적으로 검사가 검사를 수사하는 경우에 팔이 안으로 굽더라고요. 그 결과 <laughs> 분명히 범죄를 저질렀고 처벌을 받아 마땅한 사람인데도 처벌을 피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게 참 대한민국에서 검찰이 얼마나 적폐 집단이며 자기들끼리 카르텔 형성하고 있는지 정확하게 드러났죠. 어떤 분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검사들이 그렇게 할 수 있는 거는 판사들이 도와줬기 때문 아니냐. 판사들이 검사들의 이런 나쁜 행각을 저지하는 것이 아니라 옹호했기 때문에 생긴 일 아니냐. 예, 맞습니다.
결국 우리 사회에서 가장 적폐, 가장 썩은 곳은 법원, 검찰 등 법조계였다는 게 다시 한번 드러나는 그런 게 아닌가 생각이 드네요. 자, 이렇게 친윤 검사들이 쫙 쫓겨납니다. 자, 그 이전에 지난 이재명 정부 출범 직후에 사표를 우수수 우수수 또 냈었고요. 그리고 성성호 법무장관이 지명됐다는 소식이 들으니까 또 우수수 사표를 냅니다. 이들까지 다 포함해 보니까 20명이 훌쩍 넘어요. 친윤 검사로서 출세했던 놈들 20명이 갑자기 사라진 겁니다. 사실상 친윤 세력은 이제 완전히 끝났다라고 해도 과언 아니죠. 조금이라도 잔존 세력이 남아 있어야지 이들이 조직을 재건하든 영향력을 재건하든 할 텐데 남아있는 조직체가 아예 없어진 겁니다. 어떻게? 이제 끝난 거죠. 상황이 이렇게 되니까 이상한 소리를 하는 놈이 나옵니다. 소위 말하는 이프로스. 그 이프로스에 나와가지고 이상한 소리 하는 사람이 있죠. 권순정입니다. 권순정은 사표를 내는 날 이프로스에 글을 올려서 이재명 정부의 검찰 개혁에 대해서 신랄하게 비판합니다. 비판이 아니라 어거지를 썼다고 해죠. 온갖 미사여구를 동원해서 자신이 국민의 공익을 위해서 이 글을 쓰는 것처럼 떠버렸지만 그저 검찰에서 쫓겨나가는 루저가 검찰 게시판을 연습장 삼아 써갈긴 배설물에 불과했던 겁니다. 아무튼 권순정이가 그걸 남기고 사라졌어요. 참 권순정은 나쁜 놈입니다. 이 사람이 그 전까지는 그렇게 두각 나타내는 사람이 아니었어요. 오히려 약간 좀 정직한 검사 편에 속한다라는 평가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추미애 장관 시절에 이 사람을 대검 대변인으로 앉힌 겁니다. 그런데 이놈이 대검 대변인으로 가자마자 추미애 장관의 뒤통수를 때리고 윤석열한테 딱 달라붙는 거죠. 그래서 이 권순정이 간 가장 큰 일이 뭐냐? 네, 소위 말하는 고발사주 사건의 증거들을 은폐하거나 혹은 수사를 엉터리로 해서 사건을 덮은 겁니다. 고발사주 사건. 이 사건은 이른바 채널A 검언 유착 사건으로 이어지는데요. 채널A 검언 유착 사건, 한동훈하고 채널A 이동재 기자 둘이서 유착해서 수사하듯이 취재를 하고 취재하듯이 수사하고, 그래서 검사와 기자가 사실상 이걸 뭐라 그러죠? 네, 합작해서 뭔가 프로젝트를 진행했다라는 그게 처음에 폭로가 됩니다. 이게 바로 채널A 검언유착 사건입니다. 이 사건이 터지자 난리가 났죠. 그러자 검찰이 이 사건을 호도하려고 합니다. 프레임 전환을 시키려고 해요. 프레임 전환을 시키기 위해서 자기들이 짜놓은 대로 고발장을 누군가가 접수하게 만듭니다. 고발장 지들이 다 썼어. 자, 이게 바로 고발 사주 사건이죠. 두 사건 다 지난 2020년 총선을 앞두고 벌어진 일이었어요. 당시 권순정을 비롯한 정치검사들, 윤석열을 비롯한 정치검사들은 2020년 총선에서 민주당이 대패하기를 바랬던 것 같아요. 그럴 거라고 준비를 한 거였죠. 근데 말짱 도루묵이 됐습니다. 아무튼 그 사건의 핵심적인 역할을 했던 사람이 권순정입니다. 권순정은요, 이때 수사 대상이 되니까 자기가 가지고 있던 핸드폰을 디가우징 해버립니다. 심지어 디가우징 된 핸드폰을 빼앗겼는데 압수수색을 당했는데 이거를 기자들한테 뭐라고 선전하고 다녔느냐? 언론 탄압을 하려고 한다. 고발사주 사건을 핑계로 문재인 정부가 언론 탄압을 하려 한다. 라는 식으로 선동을 합니다. 그 결과 기자들, 검찰청에 상주하는 기자들이 약 50분간 당시 김오수 검찰총장을 붙잡아 놓고 항의하는 소동이 벌어지죠. 그 과정에서 큰 역할을 한 게 이 권순정입니다. 권순정은 그 뒤에 차장검사였는데 얼마면 딱 3년 만에 고검장이 됩니다. 윤석열한테 빌붙어서 내라는 사실상 권력 찬탈을 해줬다라는 공로로 엄청난 특혜를 입은 거죠. 이런 놈이 반성은커녕 나가면서 저주를 퍼붓고 나갔다. 참, 이러니까 검사들을 보고 썩은 생선 대가리다 라는 말을 하게 되는 겁니다. 썩은 생선 대가리가 준동을 벌였다는 거죠. 자, 상황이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만 검찰은 빠르게 안정을 찾고 있습니다. 권순정 같은 놈이 계속해서 검찰 내부의 동요를 일으키려고 자꾸 이런 짓 한 겁니다. 이프로스에 글 올린 거, 이프로스를 누가 봐요? 검사들밖에 더 봅니까? 또는 이프로스에 올라간 글이라면서 조중동이 언론 플레이를 하는데 쓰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그럴 거예요. 권순정이 저렇게 센 개난리를 치고 나갔는데 검사들은 현재 별무 관심입니다. 관심이 없어요. 많은 언론들이 무더기 줄사표가 나올 거라고 떠벌렸죠.
그래서 아마 대대적인 줄사표가 나오기를 바라면서 아마 그래서 권순정이가 글을 올렸던 것 같아요. 하지만 반발은 전혀 없습니다. 줄사표 아무도 안 내죠. <laughs> 오히려 잘 됐다는 얘기가 나올 정도입니다. 오히려 더 조용해졌습니다. 차라리 속 시원하다. 정치 검사들 때문에 우리가 지금까지 참 많이 손해를 입었고 무던히 욕먹었고 심지어 검찰청 가자, 택시기사한테 중앙지검 가자라고 말하기가 부끄러울 정도였다라고 했는데, 예, 이제 다 그 일이 끝난 거죠. 더 이상 그런 일이 없어진 겁니다. 일부 검사들은 이런 말도 합니다. 제가 오늘 전화를 돌려보니까 일부 검사들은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친윤 정치 검사들이 검찰을 과잉 대표하고 있었다. 친윤 정치 검사들이 잘 나가는 검사들인 건 맞는데 그렇다고 얘네들이 검찰 전체를 대표할 수는 없는 거 아니냐. 친윤, 친정치 검사들이 검찰을 망쳐왔는데 드디어 검찰이 제 갈 길을 찾는 계기가 만들어졌다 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줄사표가 나온다더니 오히려 쫓겨나는 친윤 검사들을 보면서 은근한 박수를 치는 상황이 계속되는 거죠. 자, 상황은 이러합니다. 분명히 윤석열은 그리고 정치 검사들은 대대적인 반발이 일기를 바랬을 거예요. 마치 윤석열이가 뭐라고 삑 소리를 내면은 그 극우 아스팔트 집단들이 들고 일어나가지고 시위를 벌이는 것, 그것과 마치 비슷한 양상이 되는 겁니다. 지들이 글 올리면 검사들이 우수수 뭐 댓글 달고 할 거라고 생각했던 거겠죠. 하지만 현재까지는 그닥 큰 반응은 없습니다. 윤석열의 마지막, 정치검사들의 마지막 발악이 실패로 끝났다라고 보면 되겠죠. 오히려 그들이 사라지면서 검찰청은 오래간만에 제자리를 찾아서 조용해졌다고 합니다. 안정을 회복한 거죠. 이게 바로 내란 진압 아니겠습니까? 자, 그런데 여기서 끝날 일은 아닌 것 같아요. 이번에 친윤 정치검사들 고위직 많이 날아갔습니다. 그런데 아직까지 사라지지 않은 자들이 있죠. 누구냐고요? 제가 지금부터 공개해 드립니다. 첫 번째, 엄희준입니다. 지금 현재 인천지검 부천지청장이죠. 연수원 32기고요. 대장동 수사를 담당했던 놈입니다. 즉, 유동규를 꼬셔가지고 이재명 대통령을 궁지로 몰아넣으려 했던 자가 엄희준입니다. 이 엄희준은 과거 한명숙 총리 사건에도 연루가 되어 있다고 하죠. 그런데 윤석열이가 이 엄희준을 쉴드를 쳐준 거 아닙니까? 결국 이 엄희준은 윤석열 밑에서 완전히 개가 됐습니다. 자, 이 엄희준 쫓겨나야 되겠죠. 처벌을 받든가. 그 다음은 강백신입니다. 얘 역시 대장동 수사를 했고요. 얘는 또 대북송금에도 또 연루가 되어 있습니다. 원래 이 사람은 뭐 딱히 뭐 성향이 있는 건 아니었는데 최순실 특검, 그러니까 국정농단 특검에 파견된 이후에 빠르게 윤석열, 한동훈과 가까워졌다고 하죠. 그리고 윤석열을 위한 현장에서 윤석열을 위해서 진술도 조작하고 뭐 수사도 막 뭐 자기들 입맛대로 바꾸고 뭐 이런 짓을 하는데 선봉에 서게 되는 겁니다. 엄희준과 강백신 그리고 고형곤입니다. 이들은 모두 실력은 뭐 그닥 인정받지 못했지만 친윤이라는 이유로 친윤으로서 윤석열이 걸려있는 사건을 윤석열한테 유리하게 만들어준 사람들입니다. 근데 아직까지 안 나가고 있어요. 얘들도 나가야겠죠. 조만간 이들에 대한 인사 조치가 나올 거라고 저는 예측합니다. 제가 이 개혁에 대해서 늘 말씀을 드립니다만 개혁은 제도를 바꾼다고 해서 마무리 되는 게 아닙니다. 항상 인적 청산이 함께 해야 합니다. 인적 청산을 안 한 채로 제도만 바꾸면 그 제도는 사실상 집행력이 없어져요. 우리가 제도, 검찰 제도 안 바꿔봤습니까? 근데 바꿔도 바꿔도 이런 정치검사들이 왜 자꾸 나오는 거겠어요? 네, 정치검사들이 다 뿌리를 뽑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마치 정치검사들은 독초와 같아서 뿌리까지 발본색원하지 않으면, 한 톨도 남기지 않고 다 뽑아 치우지 않으면 다시 만들어지는, 다시 준동을 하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이들이 싹 다 정리가 되었다는 점에서 저는 이제야 정말 제대로 된 개혁이 이루어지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강백신, 엄희준, 고영곤 얘들은 제가 볼 때 사표를 받을 게 아니라 처벌을 해야죠. 감옥에 쳐넣어야 됩니다.
이들이 지금까지 한 짓을 생각하면 정말 자다가도 벌떡 일어날 정도입니다. 대한민국을 검찰공화국으로 만들려고 했고 만들었던 자들이에요. 윤석열을 위해서 수사 결과를 뒤집을 수 있는 흉악한 놈들입니다. 그 결과 얘들이 진급한 거 아니에요. 참. 야, 이것들이 그러고도 지들이 검사랍시고 거들먹거리는 거 생각해보면 아, 짜증납니다. 짜증나. 아, 이게 뭐 이런 참, 네, 아유, 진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개혁의 완성은 인적 청산입니다. 인적 청산이 되지 않으면 그 어떤 제도 개혁도 결국에는 끝나버리고 맙니다. 망가집니다. 여기서 제가 한 가지 더 플러스를 해야 될 게 있어요. 뭐? 언론입니다. 제가 늘 말씀드립니다만 소위 말하는 법조기자단, 이들에 대한 대대적인 개혁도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법조기자단은 자신들이 검찰 관련 정보, 특히 수사 정보를 독점하는 것을 기화로 삼아서 지들이 검사도 아닌데 마치 검사인 것처럼 행동해 왔고요. 윤석열 내란 사범을 그 자리까지 끌어올려준 것도 모두 언론입니다. 실제로 보면은요, 법조 출입하던 기자들이 윤석열 집권기에 대통령실에 출입하게 된 사례도 되게 많아요. 참 그랬던 거예요. 예. <laughs> 개혁은 이렇게 인적 청산을 기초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법원 기자단, 즉 법조 기자단에 대해서는 제도 개혁도 좀 필요할 것 같고요. 인적 청산을 직접 뭐 검찰에서는 할 수 없고 정부에서 할 수 없으니까 인적 청산이 진행될 수 있도록 기자단 개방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번에 대통령실에 이상호 고발뉴스를 비롯해서 몇몇 진보 언론이 출입증을 받았다고 하죠. 현재 이에 대해서 기자들의 반발이 심합니다. 글쎄, 참 나쁜 놈들이죠. 근데 저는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법조 기자단, 검찰 기자단에 대한 대대적인 개혁, 대대적인 제도 개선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드네요. 자, 오밤중 뉴스 함께하고 계십니다. 지금 시각 12시 48분입니다. 네, 오밤.